야, 이 라이트로 하면 되네. 이제 다음번에도 라이트를 이용해야 되겠어. 아주 좋네. 여기 낮에 나비들이 엄청 많, 많았던 곳이라 여기에 이렇게 라이트를 여기 두 개 다 어, 저렇게 비추면은 여기 곤충들이 분명히 오겠지 했는데 작은 애들만 오고 지금 아직 안 오고 있어. 여기서 조금 더 기다리다가 좀 해보고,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데 뭐 한번 도와줘야지. 지금 날아다니는 애들은 작아요. 박각시 <laughs> 응? 한 세 마리만 잡고 가면 진짜 좋겠네. 아, 어쨌든 뭐 그 고등학생 친구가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. 박각시님 세 마리만 와주세요. 욕심도 안 부릴게요.